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십구 년 팔월 십오일 목요일 USKN 뉴스 시작합니다. 이 뉴스는 미 서부 지역 로컬 오십육 점 구 채널과 미 전국 케이블 채널 티비케이 이십사, IPTV, 티보 등을 통해 남가주 지역뿐만 아니라 미 전국에 방송되고 있습니다. 먼저 이 시각 주요 헤드라인 보내드립니다. 성폭행이나 근친상간이 없었다면 인류는 오래전에 사라졌을 것이라는 공화당 스티브 킹 하원 의원의 막말 파문이 커졌습니다. 펜실베니아주 필라델피아에서 한 마약 용의자가 출동한 경찰에게 총격을 가해 경관들이 잇따라 총격 부상을 입었습니다. 대치극은 여덟 시간 이어지다 오늘 새벽에 용의자의 투항으로 끝이 났습니다. LA 국제공항 주차요금이 인상되면서 항공 이용객들이 공항 인근에 주차하고 여행에 나서면서 동네 주민들의 불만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사가 윈도우 텐 사용자에게 즉시 업데이트할 것을 경고하고 나섰습니다. 미국 내 직장인 열 명 중 여덟 명이 울고 있다고 밝혔는데요. 그 이유에 대해서 잠시 뒤 전해드립니다. 미국에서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아이들의 스포츠 활동도 이젠 돈이 있어야만 즐길 수 있는 부자들의 전유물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민사법, 형사법, 교통사고 상해법 전문 잔오 변호사 그룹 제공입니다.
전현직 대통령과 친분이 두터웠던 억만장자 앱스타인, 미성년자를 상대로 성범죄를 저지른 혐의로 숨진 채 발견된 그의 사체 부검에서 타살 가능성이 나와 이목이 몰리고 있습니다. 앱스타인의 시신을 부검한 결과 그의 목에서 여러 건의 골절이 확인됐다는 보도입니다. 법의학 전문의는 목의 설골 골절은 목을 매 자살한 사람에게도 나타나지만 주로 목이 졸린 타살 희생자들에게서 더 흔하게 나타난다고 밝혀 타살 가능성이 제기됐습니다. TRUMP 대통령과 과거 클린턴 전 대통령 등 절친으로 알려진 앱스타인은 십칠 년 전부터 미성년자 이십여 명을 상대로 성매매 등을 저지른 혐의로 교도소에 수감됐지만 지난 십 일 목을 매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감시가 삼엄한 연방교도소의 그의 사망 배후를 둘러싸고 이때부터 각종 음모론이 제기됐습니다. TRUMP 대통령조차 클린턴 전 대통령이 배후라며 음모론까지 펼치기도 했습니다. 현재 부검에 대한 공식적인 사망 원인에 대한 발표가 나오지 않았지만 이제 그의 사망이 자살이 아닌 타살 가능성까지 나오게 되면서 이번 사건은 더욱 확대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성폭행이나 근친상간이 없었다면 인류는 오래전에 사라졌을 것이라는 공화당 스티브 킹 하원 의원의 막말 파문이 커졌습니다. 백인 우월주의를 편드는 발언 등으로 여러 차례 구설수에 올랐던 공화당 소속 구선의 하원 의원인 스티브 킹 의원이 자신의 지역구에서 가진 조찬 모임에서 성폭행이나 근친상간이 없었다면 지구상에 남아있는 인구가 있겠느냐라고 말했습니다. 그의 발언은 성폭행과 근친상간으로 인한 임신에도 예외를 불허하는 초강력 낙태금지 법안을 옹호하는 과정에서 나왔습니다. 이런 발언이 알려지면서 민주당은 물론 같은 공화당 내에서도 비판의 목소리가 이어졌습니다. 막말 파문의 중심에 선 스티브 킹 의원은 올해 초에도 뉴욕타임스의 인터뷰 중 백인 민족주의, 백인 우월주의 등이 어떻게 모욕적인 것이 되겠냐며 말해 백인 우월주의의 발언에 따른 여야 의원들의 성토가 이어졌고 당시 연방하원 상임위원회에서 배제되는 징계를 받기도 했습니다. 백인 우월주의의 여성을 경시하고 불법 이민을 반대하는 킹 의원은 TRUMP 대통령의 강력한 지지자로 내년 하원 선거에서 십선을 노리고 있습니다. 네, 펜실베니아주 필라델피아에서 한 마약 용의자가 출동한 경찰에게 총격을 가해 경관들이 잇따라 총격 부상을 입었습니다. 대치극은 여덟 시간 이어지다 오늘 새벽에 용의자의 투항으로 끝이 났습니다. 이번 사건은 어제 오후 네 시 삼십 분경 필라델피아 북부 나이스타운의 한 가정집에서 시작됐습니다. 마약 관련 영장 집행을 위해 집을 찾아온 경찰을 상대로 용의자 서른여섯 살의 모리스 힐이 갑작스럽게 총격을 시작했습니다. 이어 출동한 수십 명의 경관들과 용의자 간의 총격전이 이어졌습니다. 이때 집에 들어갔던 경찰 중 일부는 창문을 통해 대피했지만 두 명은 집안에 갇히기도 했습니다. 목격자들에 따르면 약 백여 발 이상의 총탄이 발사됐고 이 과정에서 용의자의 총격에 경관 여섯 명이 부상을 입었습니다. 이후 경찰들과의 대치극이 이어졌습니다. 대치극이 이어지면서 용의자를 끈질기게 설득해 집안에 갇혀있던 경찰과 주민은 무사히 구출됐습니다. 이어 계속되던 대치극이 여덟 시간 만인 오늘 새벽 용의자 모리스 힐이 두 손을 들고 투항하면서 사건은 일단락됐습니다. 한편 이번 총격 과정에서 부상한 경관들 여섯 명 모두 생명엔 지장이 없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뉴욕 맨하탄에 있는 TRUMP 타워 앞의 거리 이름을 오바마 거리로 바꾸려는 청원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벌써 이십육만 명을 넘어서면서 성사 여부가 주목됩니다. TRUMP 타워 앞 거리를 오바마 거리로 바꾸자는 청원은 지난해 시월 인터넷 청원 사이트 무브온에 올라왔습니다. 엘리자베스 로인이라는 한 시민이 시작한 이 청원, 지난달까지 크게 관심을 끌지 못하다가 이달 초부터 트위터에서 이 청원이 인기를 끌면서 청원자 수가 무서운 기세로 늘었습니다. 지난 십일 오만 명 돌파해 십삼 일 팔만 명, 그리고 이틀 뒤인 오늘 세 배 이상인 이십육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흥미로운 사실은 만일 오바마 거리로 바뀌게 된다면 TRUMP 타워의 주소는 칠이오 버락 오바마 애비뉴로 변경돼 마치 TRUMP 대통령이 오바마 전 대통령보다 아래에 있는 것처럼 비춰질 수 있게 됩니다. 하지만 거리명이 바뀌게 될지는 현재로선 불투명합니다. 뉴욕시 조례안에 따르면 사망한 지 이 년 이상 된 사람만 거리 이름으로 쓸 수 있다는 조항이 명시돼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LA 지역에는 이미 오바마 전 대통령의 이름을 딴 거리가 두 곳이나 있습니다. 더욱이 민주당이 다수를 차지하고 있는 뉴욕시의회가 이번 청원에 관심을 보이면서 새 조례안을 만들어 이를 채택하려 할지 그 성사 여부에 이목이 쏠리고 있습니다. 네, 영국령 지브롤터 해상에서 지난달 나포됐던 이란 유조선 그레이스 일 호의 억류를 연장해달라는 미국의 공식 요청에도 불구하고 억류 사십 일 만에 풀어주게 되면서 중동 지역 긴장감 고조가 다소 풀릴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그레이스 일 호 이란의 유조선은 유럽연합의 대시리아 제재를 어기고 이란산 원유를 실은 뒤 시리아로 향했고 지난 칠월 초 해상에서 영국령 지브롤터 당국이 이를 나포한 뒤 억류해왔습니다. 이후 이란 정부는 불법 억류라며 영국 정부에 풀어줄 것을 요구했습니다. 하지만 미국 정부 등이 반대하고 나섰습니다. 이에 지브롤터 당국도 고민에 휩싸이게 됐었는데요. 이에 지난달 십구일 이란 혁명 수비대가 걸프 해역의 입구 호르무즈 해협에서 영국 유조선 스테나 임페로호를 억류하면서 중동 지역 긴장감이 다시금 고조됐습니다. 이에 미국은 더욱 강한 자세로 나포된 이란 유조선의 억류를 연장해달라고 공식 요청했습니다. 하지만 지브롤터 당국이 이란 유조선을 풀어주게 되면서 중동 지역에 고조됐던 긴장감은 가라앉게 됐습니다. 남서부 지역 기록적인 폭염이 또다시 엄습한다는 기상청의 예보가 나왔습니다. 지난 수요일 폭풍이 서부 평원과 남동부를 통과하며 큰 바람과 우박, 그리고 일부 지역에서는 홍수가 발생하기도 했는데요. 사우스캐롤라이나 일부 지역에서는 지난 이십사 시간 동안 오 인치의 비가 내렸고 찰스턴 북부 지역에서는 홍수가 나기도 했습니다. 조지아주에서는 심한 폭풍이 최고 시속 육십 마일의 돌풍을 일으켜 나무를 뿌리채 뽑기도 했습니다. 또한 야구공 크기의 우박이 와이오밍주와 콜로라도주에서 목격되었으며 다코타주에서 캔자스주까지의 지역에서는 바람, 우박, 토네이도 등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어 주의가 당부됩니다. 한편 샌프란시스코는 지난 수요일 최고 기온이 구십사 도까지 올라 종전 최고치인 팔십오 도를 경신했고 오클랜드도 구십사 도, 나파는 백 도까지 치솟았습니다. 애리조나주 유마 지역은 백십오 도를 기록했고 새크라멘토 지역이 백육 도로 사상 최고 기온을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캘리포니아 사막 일부 지역은 백이십 도까지 올라갈 전망입니다. 네, 잠시 전하는 소식 듣고 돌아와서 계속해서 지역 경제, 사회, 건강 등 미국 내 생활 뉴스를 자세히 전해드립니다.
번역 선수 에버트란. 말도 안 되는 번역에 고생 중. 번역 선수 교체!
인공지능 기반의 신경망 번역 기술과 빅데이터 기술을 바탕으로 고품질 대량 번역을 가능케 합니다. 대량의 매뉴얼도 정확하게 빠르게 에버트란에 맡기세요.
My twin brother Jacob has an autism spectrum disorder. He didn't have any friends as a result. It broke my heart. That was the inspiration behind my nonprofit, Score a Friend. Educating people to include people with differences is so important because when Jacob's included, he feels like he can succeed in life and he feels like he actually has a purpose.
네, 아마추어 타코 먹기 대회에 출전했던 참가자의 사망으로 프로 타코 먹기 대회 챔피언십이 취소됐다는 소식입니다. 어제 저녁 야구장에서 아마추어 타코 먹기 대회에 출전한 한 남자가 갑자기 목이 메어 숨지는 비극적인 사고가 일어났습니다. 그리즐리스는 이번 주 토요일로 예정돼 있었던 프로 타코 먹기 대회 챔피언십을 전격 취소했습니다.
But he also mentioned that he was, you know, he was diabetic and um, he'd had some beer in the pot outside.
하지만 이번 주말 나머지 타코 트럭 투척 행사는 계획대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프레즈노 카운티 셰리프는 사망 남성이 질식하기 시작한 것 같아 의료진이 달려와 응급처치를 한 뒤 앰뷸런스를 불렀고 구급대원들이 음식을 빼내려 했지만 삼십 분도 채 되지 않아 사망했다고 밝혔습니다.
But he ate about half the sheet of tacos, and then he stopped because you could tell he was there was too much food in him.
사망한 다나 앤드류 허칭스 씨는 타코 먹기 대회 우승을 위해 하루 종일 식사를 하지 않았고 대회 전반부까지 허칭스 씨가 이기고 있었지만 타코가 목에 걸린 후 대회가 중단되었습니다.
And then uh, I think he kind of chewed a little bit more and then started on another one. Then the screen blacked out.
프레즈노 그리즐리스 팀의 데릭 프랭크스 회장은 이번 사고가 있은 후 세계 타코 먹기 선수권 대회가 취소될 것이라고 발표하고 성명을 통해 팬들의 안전이 최우선이라고 강조했습니다.
Once he got to the emergency room, staff was having.
남가주 카탈리나 아일랜드 앞바다에서 천삼백 파운드에 달하는 다량의 마리화나가 둥둥 떠있는 것을 당국이 발견해 수사에 들어갔습니다. 연방해양경비대는 어제 누군가의 제보를 받고 현장에 출동했습니다. 이후 마리화나가 들은 마흔세 개의 잘 포장된 무더기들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해안경비대가 바다에서 수거한 마리화나는 무려 천삼백 파운드, 약 백만 달러에 달하는 액수입니다. 당국은 아직 이번에 발견된 마리화나가 어디에서 어떻게 나오게 된 것인지 아직 파악하지 못했으며 이에 관련 수사를 확대할 방침입니다. 뉴욕 경찰국 소속 경관이 또 스스로 목숨을 끊는 안타까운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올해 들어서만 벌써 아홉 번째로 과도한 스트레스가 원인으로 지목됐습니다. 지난 십삼 일 새벽 세 시경 서른다섯 살의 엔와이피디 경관이 소지하고 있던 권총으로 총격 자살했습니다. 숨진 경관은 뉴욕 브롱스 지역을 관할하는 오십 경찰서 소속으로 칠 년 동안 근무해왔습니다. 지난 유월 한 달 사이 다섯 명의 경찰이 스스로 목숨을 끊는 등 올해 들어서만 극단적 선택을 한 뉴욕 경찰국 소속 경관이 아홉 명으로 늘었습니다.
이에 대해 경찰 당국이 대책 마련에 부심하고 있습니다.
Somebody's scared. Uh,
이미 수개월 전부터 상담 핫라인 설치를 운영하고 있지만 경관들의 자살이 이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I gotta be honest with you, yeah. You know, maybe there's somebody out there right now that's in crisis or approaching crisis and is
한편 연구 결과에 따르면 경찰이라는 직종이 다른 직종에 비해 과도한 스트레스를 받는 데다 총기 소지가 그 누구보다 자유로워 자살률이 더욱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unable or unwilling to come forward. This is a job that's difficult.
네, LA 국제공항 주차요금이 인상되면서 항공 이용객들이 공항 인근에 주차하고 여행에 나서면서 동네 주민들의 불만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LA 국제공항
It's getting out of hand.
I can't park from my own house.
인근 웨스트민스터 지역 주택가 거리에 빈자리를 찾기 힘들 정도입니다.
Yesterday I had to park down the block, around the corner.
여행객들이 이곳에 주차한 뒤 우버 등을 이용해 공항으로 향하기 때문입니다. 결국 이곳에 거주하는 주민들이 퇴근한 뒤 돌아와 주차할 곳을 찾아 헤매야 되는 사태까지 벌어졌습니다. 문제는 공항 주차 요금이 인상됐기 때문입니다. 공항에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장기 주차장 이에 주차할 경우 하루 십이 달러, 일주일에 구십육 달러, 하지만 터미널 내 파킹을 할 경우에는 일주일에 삼백이십 달러에 달합니다.
It's even come to the point where I'll see that happening and folks grabbing a bag, leaving their car, and I'll come outside and nicely ask them to leave. It's kind of that catch twenty-two. You don't want to make anybody mad, and they know where you live, and we've had that happen before too, some acts of vandalism.
결국 공항 이용객들은 웨스트민스터나 플라야 델레이 거리에 이틀간 합법적으로 무료 주차할 수 있으며 이때 우버 등을 이용하면 공항까지 십 달러 선이면 되기 때문입니다.
I mean, they're public streets, so everyone has a right to park here. On the other hand, it's it's clearly people don't want to pay to park at L A X, so they probably should just park over there with everybody else.
특히 이 동네는 주차 단속이 심하지 않고 신고를 해도 차량 타이어에 체크를 한 뒤 이틀을 더 기다려야 하기 때문에 티켓 발부도 거의 이루어지지 않는 실정으로 나타났습니다.
<laughs>
결국 피해는 지역 주민들이 겪게 되는 것으로 이에 따른 주민들의 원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사는 윈도우 텐 사용자에게 즉시 업데이트할 것을 경고하고 나섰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사는 윈도우 텐 사용자들에게 두 가지 치명적인 취약점 때문에 운영체제를 즉시 업데이트할 것을 권고하고 나섰습니다. 이 취약점은 컴퓨터가 사용자 측의 어떤 확인도 없이 바이러스와 악성 코드를 퍼뜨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시몬 포프 마이크로소프트 인시던트 응답국장은 수억 대의 바이러스에 취약한 컴퓨터가 있을 가능성이 있다고 밝히며 시스템을 가능한 빨리 패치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전했습니다. 자동 업데이트를 실행한 윈도우 텐 사용자는 이미 보호받고 있고 윈도우 엑스피 같은 다른 운영체제는 영향을 받지 않는다고 합니다. 한편 넷마켓쉐어에 따르면 윈도우 텐은 세계에서 가장 인기 있는 데스크탑 운영체제로 마이크로소프트사는 팔억 개 이상의 기기가 윈도우 텐을 사용하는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미국 내 직장인 열 명 중 여덟 명이 울고 있다고 밝혔는데요. 그 이유에 대해서 전해드립니다. 미국 내 직장인 열 명 중 여덟 명이 직장 내에서 우는 것을 인정했다고 하는데요. 자신의 상사나 동료들이 눈물을 흘렸다고 응답한 사람은 절반에 가까웠습니다. 약 십사 퍼센트의 근로자들이 적어도 일주일에 한 번, 때로는 매일 운다고 합니다. 전문가들은 직장 내에서 우는 것이 무언가 잘못되었다는 신호일 수 있으며 근로자들이 새로운 직장을 찾는 것과 같은 변화를 일으키도록 자극해야 한다고 조언했습니다. 또한 직장 내에서 우는 것은 사람들이 자신에게 맞지 않는 직업을 가지고 있거나 과중한 업무량, 직장 상사의 괴롭힘 등이 그 원인으로 직장에서 울고 있다는 사실을 발견하면 그 사실을 무시해서는 안 되고 근본적인 해결책을 찾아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직장에서 울었다고 응답한 응답자 중 사십오 퍼센트 이상이 자신의 상사나 동료를 비난했고 약 십구 퍼센트의 직장인들이 가정이나 직장 이외의 문제들로 울었다고 답했습니다. 또한 십육 퍼센트는 작업 부하로 인해 울었다고 답했으며 또 다른 십삼 퍼센트는 직장 내 괴롭힘을 꼽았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러한 이유들로 인해 새로운 직장을 원하는 근로자들은 고용주들과 인터뷰를 할 때 이러한 문제들을 염두에 두고 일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예, 미국에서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아이들의 스포츠 활동도 이젠 돈이 있어야만 즐길 수 있는 부자들의 전유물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미국의 청소년 스포츠가 소득에 따라 다양해지고 있는데요. 부유한 어린이들의 스포츠 활동 참여가 증가하면서 운동을 그만두는 중하위층 학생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스포츠를 하는 아이들이 있는 전형적인 가정은 일 년에 약 칠백 달러를 수수료, 장비 등에 지출하는데 몇몇은 삼만 오천 달러까지 지출한다고 합니다. 심지어 공립학교들까지 pay to play 일명 놀이 비용을 청구하고 나섰다고 합니다. 이런 현상은 부유한 가정들이 아이들의 대학 입학을 보장하기 위해 스포츠 비용에 많은 돈을 투자하기 때문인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늘어나는 경제 불평등과 함께 스포츠 경기 비용까지 증가하면서 중산층 가정은 아이들의 스포츠 활동에 부담을 느끼는 상황까지 내몰렸습니다. 아스펜 연구소의 조사에 따르면 연간 칠만 오천 달러 이하의 수입을 올리는 가정의 스포츠 활동 참여는 이천십일 년 이후 감소됐다고 합니다. 하지만 십만 달러 이상의 소득을 내는 가정의 어린이 열 명 중 일곱 명이 스포츠 활동을 하는 것으로 나타났으며 이만 오천 달러 미만의 소득 가정의 어린이는 열 명 중 세 명만이 스포츠 활동을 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오만 달러 이하의 저소득층 가정은 자녀들이 스포츠 활동에 참여하지 않는 가장 큰 이유로 비용을 뽑았으며 각종 레슨, 캠프, 토너먼트 대회 등을 위해 추가 비용을 지불해야 하기 때문이라고 전했습니다. 네, 여러분께서는 USKN 미국 내 뉴스 전문 방송을 시청하고 계십니다. 잠시 소식 전하고 돌아와서 미 전국 한인 밀집 거주 지역을 중심으로 전국 곳곳의 한인사회 소식을 종합해드립니다.
서울 메디칼 그룹 아시죠? 미주 최대 최고의 한인 메디칼 그룹이죠.
최고의 의료진, 최상의 의료 서비스,
메디케어 시니어 보험으로 빠른 의료 서비스를 받으려면 서울 메디칼 그룹입니다.
초고속 리퍼에 의한 빠른 치료.
지금 바로 상담하세요. 어르신들의 건강과 행복은 서울 서울 메디칼 그룹입니다.
서울 메디칼 그룹.
미 전국 한인뉴스 종합입니다. LA 한인사회 소식입니다. 지난 일 년간 영주권 포기각서에 서명한 한국 국적자만 이천육백칠십구 명, 올해 들어 지난 이 분기만 해도 오백육십칠 명으로 나타났습니다. 영주권 포기는 주로 장기 해외 체류자나 해외 계좌 의무 신고가 원인으로 나타났습니다. 캘리포니아주 의회에서 광복절 기념일, 아리랑의 날 행사, 도산 안창호의 날 결의안들이 가결됐습니다. 한인들도 장애인 주차증 사용 오남용으로 문제가 되고 있는 가운데 지난달 LA 지역에서만 스물세 명이 적발됐습니다. 이들에겐 최대 천 달러의 벌금이 부과됩니다. 뉴욕, 뉴저지, 워싱턴 디씨 한인사회 소식입니다. 제칠십사 회 광복절을 맞아 천구백십팔 년 뉴욕 한인 열여덟 명이 주축 신한회를 결성해 독립청원 활동이 있었던 사실이 일반에 다시금 알려졌습니다. 미국의 유령대학을 설립한 뒤 한국에서 학위장사를 해 십수억 원을 가로챈 마흔여섯 살의 한인으로 핸더슨 신학대학교 이사장에게 징역 이 년이 선고됐습니다. 뉴저지주 팰리세이즈팍 거주 육십 대 한인 여성이 우버 사칭 차량을 탔다가 운전사의 난폭 행위로 길바닥에 내팽개져 치아가 부러지는 등 중상을 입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뉴욕주 의회가 육 학년에서 십이 학년을 대상으로 인종혐오 문양에 대한 교육을 의무화하는 법안을 추진합니다. 최근 배터리 발화 위험으로 리콜 대상이 된 애플의 노트북 컴퓨터 맥북 프로의 일부 모델에 대해 항공기 내 반입이 금지됐습니다. 샌프란시스코, 시애틀, 시카고, 애틀란타 등 이 밖에 미국 내 한인사회 소식입니다. 한인 일, 이 세 연합단체인 한미연합회 워싱턴 지부와 한인단체들이 오는 십칠 일 시애틀 시워드 파크에서 제십 회 한국 바베큐 경연대회를 벌입니다. 일리노이주 시카고에서 웨스트나일 바이러스 감염 환자가 발생했습니다. 모기에 물려 감염된 케이스로 주의가 당부됩니다. 메릴랜드주 프레드릭 로드에서 아이 식스나인티파이브로 진입하는 남쪽 방향 출입구가 내년 사월까지 도로 확장 공사로 폐쇄됨에 따라 이 지역을 지나는 한인들의 주의가 당부됩니다.
네, 잠시 전하는 소식 듣고 돌아와서 엔에스아이 윌리엄 김 원장이 전하는 건강 칼럼이 이어지겠습니다.
귀 건강법은요, 손바닥을 역시 비벼 의외로 간단한데 명천고라고 합니다. 하늘에서 북이 울린다 이런 의미인데요. 네, 안녕하십니까. 엔에스아이 비타민 플러스의 한의사 윌리엄 킴입니다. 그동안 제가 벌써 네 번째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이 방송을 시청해 주시고 또 문의해 주시는 많은 시청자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자, 제가 지금까지 설명해 올렸던 거는요, 사람이 과연 무엇을 가지고 세상을 살아갈까 하고 생각을 할 때 뭐 중요한 게 많을 겁니다. 팔도 있어야 되고 다리도 있어야 될 거고요. 하지만 사람이 살아가는 근본은 오관이라고 합니다. 다섯 가지 기관이죠. 이 오관을 가지고, 오관은 뭐냐면은 내가 보고 듣고 냄새 맡고 맛을 보고 느낀다는 거죠. 이 오관이 내가 잘못된 길로 빠지지 않고 내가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살 수 있게 하는 베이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처음에 많은 밖에 있는, 내 몸 밖에 있는 세균이나 바이러스 혹은 병사, 한방용어로는 사기라고 합니다. 나쁜 기운이 내 몸 안에 들어오지 않을 수 있도록 가글링 말씀드렸죠. 오일 풀링. 입안에 있는 세균, 입안을 항상 청결하게 해야 됩니다. 그래서 구강 청결법을 말씀을 드렸고요. 방법은 간단합니다. 어, 아주 신선한 오일, 참기름, 들기름도 괜찮습니다. 어, 아침에 기상 후에 오일을 한 스푼 정도 입에 머금으시고 십 분 정도, 어, 풀링을 하는 거죠. 그리고 나서 뱉어버리시면은 입안에 있는 많은 세균이 녹아나온다. 그리고 나서 베이킹소다와 바닷소금 가지고 양치를 하라 말씀드렸고요. 또 한 가지는 저녁에 주무시기 전에 양치하시면은 입속을 항상 청결하게 해서 많은 질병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말씀드렸고요. 두 번째는 비강건강법 말씀드렸습니다. 베이킹소다와 소금을 가지고 비강 세척법, 코를 세척하는 방법 말씀드렸고요. 운동법도 가르쳐드렸죠. 자, 소장과 심경이 지나가는 새끼손가락을 비벼서 그 새끼손가락으로 코 옆을 비벼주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거고요. 또 특히 이제 공부하는 청소년들 있지 않습니까? 항상 머리가 맑아야 되는데 머리가 두중하거나 혼침할 때 한쪽 코를 막고 한쪽 코로 들이셔서 다른 쪽 코로 내쉬어라. 이 코는 구멍이 두 개이기 때문에 해와 달, 하늘과 땅, 남과 여처럼 음과 양을 맞춰줄 수 있기 때문에 이 두 콧구멍을 서로 교대호흡법, 교차호흡을 하시게 되면 머리가 맑아지는 걸 느끼실 수 있습니다. 말씀을 드렸고요.
마지막으로 지난 시간에는 눈 건강법 말씀드렸을 겁니다. 자, 손바닥을 우리가 어디가 아프면은 제일 먼저 하는 게 뭡니까? 손을 대게 돼 있죠. 이 손에는 기운이 있습니다. 이 기운을 살리는 방법은 첫 번째는 비벼주는 겁니다. 손바닥을 비벼서 따뜻하게 만든 후에 약간 오목하게 만드시라고 그랬죠. 자, 손바닥 가운데에 노궁이라는 혈이 있습니다. 이 노궁혈에서 기를 방사할 수 있으니까 눈을 감은 상태에서 혹은 눈을 떠도 괜찮습니다만 빛이 들어오지 않게 눈을 완전히 감싸주시고 내 손바닥에서 내 눈으로 맑은 기운, 따뜻한 기운이 흘러 들어간다 생각을 하시면은 눈이 맑고 시원해진다 말씀드렸고요. 그 외에도 눈을 청결하게 하는 방법, 눈을 맑게 하는 방법은 이 귀 뒤쪽에 어, 목과 귀가 연결되는 부위에 만져보시면 폭 들어간 데가 있습니다. 이게 풍지란 혈인데요. 이 풍지란 혈을 지그시 눌러주시면은 눈에까지 기운이 오는 걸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한번 해보시고요. 또 한 가지는 손바닥을 비비셔서 우리 관자놀이 있죠? 관자놀이에 손바닥을 대셔서 양쪽 손바닥 사이에 기가 왔다 갔다 한다 느끼시면은요, 역시 눈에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입과 코와 눈까지 했으니까 오늘은 귀 건강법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귀 건강법은요, 손바닥을 역시 비벼서 이 양손가락을 가위처럼 만드시는 겁니다. 그리고 양쪽 귀에 대고 위아래를 비벼주시는 겁니다. 의외로 간단한데 이게 사실은 연세가 드시면서 괴롭고 고통스러워하시는 이명이나 혹은 귀가 잘 안 들리시는 증상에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약 한 삼십 번에서 저희들이 원래 수리철학이 있는데 서른여섯 번을 비비라고 되어 있습니다. 옛 고서에는 삼십육 번 정도 비비신 후에 귀를 접으시는 겁니다. 자, 옆에서 보이실지 모르겠습니다. 귀를 접으셔서 어, 검지손가락 위에 첫째 손가락을 올려놓으신 상태에서 귀 뒷부분을 두드려 주시는 겁니다. 역시 양쪽을 마찬가지죠. 자, 이렇게 되면은 귓구멍을 막은 상태에서 귀 뒤에 부분을 손가락으로 튕겨주기 때문에 그 진동이 귓속을 울려주게 됩니다. 어, 이거를 명천고라고 합니다. 하늘에서 북이 울린다 이런 의미인데요. 귀 건강법 이 두 가지로 잡으실 수 있고요. 한 가지 더 보태드리면은 어, 손가락을 귓구멍에 집어넣으셔서 막으셨다가 빨리 빼주시는 겁니다. 그럼 귀 속에서 뻥 소리가 나게 되죠. 요 세 가지 방법. 자, 시청자분들의 귀의 건강법으로서 이 세 가지를 추천을 드리니까 첫 번째, 가위처럼 만들으셔서 따뜻해진 손으로 비벼주시라는 거 서른여섯 번을 비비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두 번째는 귀를 반으로 접으셔서 튕겨주시라는 거죠. 튕겨주시게 되면은 귀 속에서 울리는 소리가 나죠. 아까 말씀드렸죠. 명천고다, 하늘에서 북이 울린다 이런 말씀이고요. 세 번째로는 귓구멍에 손가락을 집어넣었다가 빼주실 때 뻥 소리가 나는 거, 요 세 가지 꼭 한번 실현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소송 전문 연세 로펌, 연방검사 출신, 수십 년간 소송 전문.
연세 로펌은 소송을 전문하는 그러한 로펌입니다. 민사소송, 저작권 소송 등 여러 가지 분야 소송을 전문 변호사들이 도와드립니다.
어떤 소송에서도 가장 강력하게 대응합니다.
연세 로펌.
An aggressive
Civil litigation.
Law firm that
brings you results.
여러분들의 크고 작은 소송, 연세로펌이 함께합니다.
이어서 내일의 날씨와 오늘의 증시, 전국의 가솔린 가격 전해드립니다. 네, 이상으로 이천십구 년 팔월 십오일 목요일 보내드린 USKN 뉴스 모두 마칩니다. 여러분들 편안한 밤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